자, 그 다음에 3번 목차 보겠습니다. 환율의 하락이에요. 환율의 하락은 환율의 상승하고 반대로 생각해 보시면 되는 거예요. 완전히 반대고요. 쭉 넘어가서 그 박스 안에 있는 내용들을 살펴볼게요. 우리가 앞에서 사례 살펴봤듯이 그 박스 안의 내용만 좀 살펴보겠습니다. 무역수지가 흑자입니다. 무역수지가 흑자라는 건 수출이 잘 된다는 거고요. 우리나라에 달러가 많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계속 달러가 들어와요. 그러면 우리나라에 달러가 많아졌기 때문에 달러의 가치가 하락하게 되고 예전보다 조금만 돈을 줘도 되는 거예요. 환율은 하락합니다. 원화의 가치는 상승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외국인 투자자의 주식 순매수예요. 아까는 매도를 살펴봤었는데 외국에서 달러를 가지고 와가지고요, 이걸 원화로 바꾼 다음에 이걸 주식에다가 투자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갖고 들어왔던 달러, 그게 우리나라에 많아지니까 역시 수요는 이제 공급이 많아지니까 환율은 하락한다. 자, 그 다음에 유럽 국가들의 재정위기가 안정 국면에 접어들었다. 그러면 안전자산으로 갖고 있었던 달러를 팔아가지고 그걸 이제 다른 통화로 투자를 한다든가 좀 공격적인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러면 갖고 있던 달러를 시장에다 풀게 되고요. 시장에 달러가 많이 풀립니다. 이렇게 되면 또 이제 달러가 많아지고 흔해지게 되니까 환율은 하락한다. 원화의 환율은 하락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나라가 금리를 인상했다라고 하면 우리나라의 금리가 인상됐으니까 외국에서 달러를 갖고 와가지고요, 원화로 바꿔서 우리나라에다가 투자를 하거나 우리나라의 예금으로 갖고 있으려고 할 겁니다. 이러면 달러가 또 많이 들어오게 될 테니까 또 흔해지게 되고, 그래서 원화의 환율은 하락하게 된다. 자, 그 다음에 미국이 양적 완화를 시행했다. 아까는 종료 뭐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양적 완화. 시장에 달러를 은행에서 막 미국 은행에서 찍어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달러가 많아지니까 환율은 하락하게 된다. 원화의 환율은 하락하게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